오늘부터 이제 빌립보서를 가는데요. 빌립보서의 강해 좀 개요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개요가 왜 중요하냐면요, 성경을 읽거나 설교를 들을 때 이 말씀이 어디서 왔는지 왜 왔는지를 아는 것은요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 강해를 하기 전에 개요를 먼저 좀 여러분들과 설명하겠습니다. 빌립보서는요, 보통 우리가 감옥에서 썼다라고 해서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옥중서신이 네 가지가 있, 바울이 쓴 옥중서신 네 가지가 있는데요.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빌립보서, 이 네 가지가 어, 어, 바울이 썼던 사 대 옥중서신입니다. 그래서 감옥에 썼다라는 걸 좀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빌립보 교회라는 교회를 중심으로 그 교회에다가 편지를 썼거든요. 어, 그래서 이 이 차 전도여행, 그러니까 바울이 삼 차 세 번의 전도여행을 하는데요. 두 번째 전도여행하고 그때 유럽에 세운 첫 번째 교회가 바로 우리가 나누고 있는 빌립보 교회라는 거예요. 어, 그 성경 강해를 때 여러분들이 그 좋은 성경책을 보면 앞에 여러 가지 조그맣게 개요가 돼 있을 거예요. 뭐, 뭐, 뭐 저자, 수신자, 목적, 뭐 연도 이런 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똑같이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자는요, 누가 썼을까요? 그렇죠. 바울이 썼죠. 제가 바울의 옥중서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바울이라는 사람이 썼습니다. 수신자는 누굴까요? 네, 당연히 빌립보 교회겠죠. 근데 여기에는 빌립보 교회만을 목적으로 하지 않고 뭐라고 되냐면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감독들 그리고 집사들, 쉽게 가면 교회 모든 공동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 편지를 썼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른 바울서신에 비해서 이 오늘 빌립보서는요 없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마 여러분도 개요 보시면 빠져있는 것들을 볼 수 있을 텐데, 그게 뭐냐면 기록 연대와 기록, 기록했던 장소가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어, 성경에 없어도 문제될 게 없어요. 왜냐면 감사하게요, 여러분 바울서신은요 기본 지침서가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성경에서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 그러니까 바울서신, 사도행전 다음에 나오는 모든, 모든 성경의 중심 배경, 백그라운드는요 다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기록되어 있지 않은 연대나 장소도 어디에 있을까요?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좀 해 나갈 것입니다. 어, 성경 공부할 때 이게 참 재밌어요. 성경을 재밌게 읽으려면요 이런 것을 발견해야 돼요. 내 눈앞에 없는 것을요 보물찾기 찾듯이 다른 성경, 다른 본문을 찾을 때요 얼마나 희열을 느끼는지 모릅니다. 그런 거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그 맛배기를 좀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여기 이 그 빌립보서가 썼던 장소, 우리가 뭐 미리 제가 옥중서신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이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궁금했을 거예요. 도대체 바울이 어, 이 빌립보서를 어디 썼을까?
성경 보니까요, 오늘 본문 칠 절, 십삼 절, 십사 절, 십칠 절에 동일한 단어가 하나 써 있습니다. 한번 우리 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자, 빌립보서 한번 펴보세요. 빌립보서 일 장 칠 절 말씀. 없는 분들은 눈으로 귀로 들으세요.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이 마음 때문에 빌립보서 썼다고 돼 있어요. 근데 그 뒤에가 중요합니다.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라고 돼 있어요. 그가 지금 자유케 돼 있어요? 아니면 매어 있어요? 매어 있잖아요. 보통 우리가 매었다라고 하면요, 감옥을 떠오릅니다. 맞, 맞아요. 감옥이에요. 근데 이 감옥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우리 지금 감방이라고 <laughs> 얘기하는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그런 감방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한번 그것을 한번 좀 말씀을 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기록 이 빌립보서를 썼던 이 감옥이 어떤 감옥일까? 그것을 좀 궁금한 마음으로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뭐 한다고요? 편지하노니. 저희 때는 손편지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뭐 메일도 주고받고 맞죠? 뭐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렇게 일과 시간 끝나면 핸드폰으로 막 그 문자 메시지도 보내고, 저희 때는 라떼는 말이죠, <laughs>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었거든요. 유일하게 기다리는 거는 일과 딱 끝나고 나면 이 그, 그 사, 사관이 와가지고 편지를 나눠줘요. 거기에 내 이름을 부르기 위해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어. 그렇게 군대나 감옥이나 지금은 자유롭게 편지를 쓰는데요, 그 당시에 문헌을 보니까요, 편지 쓸 수가 없었어요. 자유가 없었어요. 감옥에 갇히면 그때부터 인권이고 뭐가 없이 완전히 갇힌 자, 완전히 사람 취급을 못 받았던 그때의 일이었는데, 정말 신기하게 그때의 이 바울은 오늘 빌립보서를 보니까 편지를 썼다라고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편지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그런 감옥이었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감옥에 있는데요, 디모데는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을 내가 마음대로 너희들한테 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여기 안양 교도소에 있는데 내가 사람을 불러가지고요, 우리 오늘 청년 예배의 말씀을, 영상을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와 동일합니다. 지금은 그래도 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때만 해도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 말은 이 감옥은 우리가 생각하는 감방과 좀 다른 것 같다. 뭐가 있어요? 자유가 있는 것 같다라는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빌립보서 오늘 일 장 십삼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나와 있는 시위대는요, 군인, 뭐를 지키는 군인인데 누굴 지키냐면요, 황제나 총독이나 고위 어, 관직자들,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뭐 총리 같은 사람들 있죠. 정말 높은 사람, 국회의원, 이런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따로 어, 이렇게 구성된, 우리나라도 그런 부대가 있죠. 이 시위대는요, 그냥 군인이 아니라 높은 사람들을 지키는 그런 군인이다. 다시 말하면 그런 높은 사람들 안에 있는 감옥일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번째, 바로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옛날 제가 신학교 때 이 본문을 놓쳤어요. 그냥 저는 그냥 너무 쉽게 살 것과, 아, 내가 풀려나겠구나, 이렇게 해석했거든요. 근데 제가 옛날에 그 학생부 때 이 설교를 했는데 제가 이렇게 설명했어요. 야, 바울은 이렇게 자기가 살 것을 알았어. 그랬더니 어떤 애가 손을 이렇게 쑥 들어요. 전도사님, 어, 그랬더니 여기 밑에 해석에 헬라어로 거할 것과 라고 써 있는데요, 이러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혹시 여러분들도 성경책 밑에 이게 써 있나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에 살 것, 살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말한 것처럼 그냥 라이브, 뭐 사는 거, 이게 아니에요. 이것은 거할 곳이라는 뜻이에요. 나의 살 곳, 나의 살 곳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이, 정확할 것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요, 감옥인데 누가 살 곳이에요? 죄인이 살 곳이에요. 죄인이 내가 고르고 내가 집을 얻어서 그 안에 스스로 갇히고 그 안에 군인들의 보호를 받는, 지금을 말하면요, 가택연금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냥 우리 집 안에 갇혀만 있는 거예요. 그냥 깜빵이나 이런 그런 쇠사슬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 내 집에 갇혀 있는 그런 감옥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유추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떠세요? 재밌지 않나요? 우리가 이걸 말씀을 보지 않으면요, 헷갈려요. 그냥 우리 마음대로 해석해요. 근데 말씀을 조곤조곤 읽다 보면요, 모든 답이 성경 말씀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 가장 중요한 이 감옥의 특징이라면요, 빌립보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가택 연금 안에 있는데요. 내가 집에 갇혀 있는데 이는 아 내가 며칠 안에 죽겠다라는 소망이겠어요? 아니죠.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다시 말하면 내가 속히 이곳에서 풀려날 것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감옥은 자유가 있고 군인들이 그 높은 높은 지위의 군인들이 지키고 있고 내, 내 집, 내 가택에서 갇혀 있는 것이고 거기다가 머지않아서 여기서 나가게 될 그런 감옥이라는 것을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거의 정확한 우리 유추예요. 자, 그러면 성경에 특별히 빌립보서나 또 이 사도 바울의 그 성경 말씀을 보면요, 어, 이 그 사도행전, 아까 제가 말했던 배경, 이 빌립보서의 배경이라고 하는 사도행전에 보면요, 바울이 네 번 감옥에 갇힌, 갇힌 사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에이디 육십 년에서 육십이 년 동안 이 년간 있었고요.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어, 이렇게, 어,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아까도 읽었지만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군인과 함께 내 집에 군인이 직접 보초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마음대로 사람들을 왕래할 수도 있고 또 빌립보 지역에 편지까지 쓸 수 있는 그런 어, 상황과 딱 맞닥뜨려집니다. 그리고 이가 이제 마지막 종착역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내가 감옥에서 썩거나 감옥에 죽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복음을 전하고 자기는 감옥에서 풀려날 것을 소망하는 걸 봤을 때는 딱, 아, 빌립보서를 어디 썼다? 로마 감옥에 썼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공부할 때요, 이렇게 성경 공부를 하는 겁니다. 내가 말씀을 통해서 찾아가 보는 거예요. 정답 인터넷 좀 나와요. 하지만 그렇게 보지 마시고 우리 말씀 공부하면서 말씀을 읽으면서 성경을 통해서 그걸 좀 찾아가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그 부분들 좀 한번 설명해 드리고 한번 오늘 시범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요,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었고 연대, 이걸 언제 썼는가? 아까도 얘기했죠. 몇 년도? 에이디 육십에서 육십이 년도, 딱 이 년간만 그 감옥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년 동안 나의 사랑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고마운 사람들인 이 빌립보 지역에, 빌립보 교회에 편지 쓴 것이 우리가 읽고 있는 빌립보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알아야 될 건요, 빌립보라는 지역에 대한 특성이에요. 이거 알아야 됩니다. 이 빌립보 지역은요, 황제의 도시예요. 황제. 황제의 이름 필립. 영어로 보면 필립이잖아요. 필립이라는 황제의 이름을 따서 그곳의 나의, 그러니까 지금 로마가 아니라 내가 뭐 이게 의왕이라면 의왕에다가 도시를 딱 건설하고요, 거기 이름을 내 이름을 딱 하는 거예요. 뭐 우리 대통령 같으면 성렬, 성렬, 성렬시 이렇게 딱 짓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서울 사람들이 야, 성렬시가 딱 생겼다고 거기에 이사 갈까요?
안 가죠. 우리 옛날에 그 몇 년 전에 그 수도를 옮긴다고 하면서 세종시에다가 그 지금 행정도시를 세웠어요. 지금은 정말 많이 갔지만요, 십몇 년 전만 해도요, 막 돈 줘도요 안 가는 거예요. 왜? 수도 서울이 좋으니까. 여러분 정말 돈 있으면 서울이 너무 재미, 너무 좋거든요. 즐길 것도 많고 화, 화려한 거 너무 많아요. 근데 아무리 여기가 수도, 제이 수도라고 하고 거기를 막 행정 그, 그 건물을 막 이동해서 어쩔 수 없이 이사하게끔까지 했는데도 사람들이 이사를 안 가는 거예요. 똑같아요. 로마 황제가 이, 이, 이 곳에다가 빌립보에다가 황제의 이름을 주고 거기를 도시화를 하고 싶었는데요, 아무도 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황제가 머리를 썼어요. 누굴 보낼까 하다가 누굴 보내면요, 퇴역 군인. 다시 말하면 전역한 군인들. 여러분, 군인이 가장 특출나게 갖고 있는 게 뭘까요? 애국심. 오늘 이 빌립보 지역에 누가 갔다고요? 퇴역 군인? 퇴역 장교들이 갔어요. 그냥 병사가 아니라요, 장교들. 그러니까 얼마나 나라 사랑, 로마 사랑, 황제에 대한 충성심이 강하겠습니까? 그들을 글로 옮기면서요, 왕이 보장한 게 딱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따라해 보겠습니다. 시민권. 다시 한번 시민권. 나라가 옮겨졌는데도요, 그곳에서 똑같이 로마처럼 로마 시민권을 부여하는 그런 아주 좋은 그 미끼를 던진 거예요. 뭐 보장도 하죠, 돈도 주지요, 집도 주지요. 거기다가 똑같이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라만 옮겨졌지 내가 로마, 로마에 있는 것과 다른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글로 이주하게 됩니다. 거기에는요, 유대인이 없어요. 나중에 이제 그 사도행전 나오는데 바울이 그, 그 지역을 갑니다. 갔는데 회다, 회막이 없어요. 회막. 회막은 남자 열 명, 유대인 남자 열 명 이상이 되면 회막을 지을 수 있어요. 근데 마을을 뒤졌는데 남자 유대인들이 열 명이 안 돼. 그럼 회막을 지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래서 그들이 회막보다 더 작은 기도처 같은 그런 작은 그, 그, 그 모임 장소를 만들게 됩니다. 바울이 갔더니 거기에 회막이 없어요. 예배드리러 갔는데. 그래서 어디 갔다? 기도처로 간 거예요. 그 말은 그 동네에 유대인이 몇 명, 몇 명 이하다? 열 명 이하다라는 뜻이에요. 사도 바울은요, 사실 그 이 사도성을 그 변증하기 위해서, 사도성을 이렇게 인정받기 위해서 바울 서신에 보면 다 내가 하나님의 사도다라는 말이 다 있어요. 나 하나님의 사도인 바울은, 뭐 이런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너 너희들 무시하지만 나 예수님 정말 만났어. 물어보잖아요. 너 예수님 시대에 있었어? 아니. 근데 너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어? 근데 여러분, 예수님 만났어요? 안 만났어요? 만났죠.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났잖아요. 당신 누구요? 그랬더니 예수님 그러잖아요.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걸 계속 간증하는 거야. 얘들아, 나 사도 맞아. 나 목사 맞아. 나 안수 받았어. 이러면서 계속 자기를 증명하는데 여긴 이럴 필요가 없어요. 왜요? 그거를 꼬치꼬치 캐묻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유대인들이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이 많아 적어? 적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거 필요 없어. 뭐만 있으면 돼요? 어떤 단어만 있으면 돼? 따라합시다. 시민권. 그래서 빌립보서는요, 시민권의 단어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다른 거면 내가 사도고 말씀 이런 거 아닙니다. 우린 너희들 잘 들어. 너희들 떨어져 있어도 로마 시민권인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도 우리는 어디 시민권자? 천국 시민권자다라는 것을 반증하고 간증하는 것들이 빌립보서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빌립보 지역은 그런 그런 동네다. 유대인들이 별로 없고 거기에는 애국심 강한 시민권이라는 말이 통하는, 무슨 말인지 알아듣는 태역 군인들이 많이 있었던 도시가 어디다? 바로 빌립보, 바로 빌립보라는 것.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빌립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이해하기가 쉬워요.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갚기 위해서요, 이 뭐 철야 한번 하는 정도가 아니에요. 성경에 보니까요, 진짜 어마무시하게 고난을 당합니다. 어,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보면요, 이 고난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적어 놓으시면 좋겠어요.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요, 사십에 한 대 감한 매, 사십에서 일을 빼면 몇이죠? 서른아홉 대. 그러니까 그 당시에 법정 최고형이요, 사십 대예요. 그 말은 뭐냐면 사형. 사십 대 맞으면 사람이 죽는다. 근데 거기에서 몇 대를 뺐어요? 한 대 빠진 서른아홉 대를 무려 따라합시다. 다섯 번. 다시 한번 몇 번? 다섯 번. 누굴 위해서? 예수 위해서 맞았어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십오 절 보니까 태장. 그러니까 우리 말하면 옛날에 그거 있잖아요. 그, 그 뭐죠? 관할, 관할에 가가지고요, 이렇게 십자가가 누워있으면 이따만한 그 나무로 엉덩이를 때립니다. 기억나세요? 음. 그게 바로 태장, 태장. 그거를 무려 세 번이나 맞았어요. 아, 그, 그거를, 어, 세 번 맞았어요. 그리고 돌로 한 번 맞았어요. 그리고 세 번 배 파선을 당하는. 그러니까 그의 인생, 고린도후서 십일 장만 나오는 그의 생명을 위협당하는 위험이 무려 따라합시다. 아홉 번. 아홉 번. 여러분, 웬만하면요, 포기하죠. 근데 이 바울은요, 그 은혜가 얼마나 컸으면 죽을 위기를요, 아홉 번이나 경험하면서까지도 예수, 예수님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저는 어저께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도전받았어요. 그리고 제가 마하나임이라는 찬양팀을 세웠잖아요.
하나님, 우리 마하나임이 그런 찬양팀 되게 해주세요. 더 나아가서 우리 청년부 지체들이 그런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그냥 조금 시험 당한 것 때문에 나 교회 안 당하, 교회 끊어, 이런 연약한 사람 말고요. 내 목숨이 다 하더라도 내가 정말 죽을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앞, 믿지 않는 부모님 때문에 용돈을 끊기고 남자친구한테 뻥 차이고 그럴지라도 여러분, 내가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 그런 우리 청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사도 바울은 이 어려움들을 겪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배경을 이해해야지만 오늘 여러분들 나눌 이 말씀들, 이 질문들을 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은 많이 지났지만 제가 양해를 구했으니까 한번 좀 이 이야기들을 조금 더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어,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성도라고 불렀다라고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한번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빌립보서 일 장 일 절. 자, 우리 자막 띄워졌으니까 한번 보십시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성도, 거룩한 모임. 근데 단순히 빌립보의, 빌립보 교회를 출석해야지만, 뭐 안수를 받아야지만 거룩한 모임이라고 칭하는 것을 바울은 허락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자격보다요, 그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었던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사람을 성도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한 성도. 어떤 일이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성도가 되기를 바래요. 또한 어, 보니까 무엇을 원했나라는 질문이 있어요. 일 장 이 절에 그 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장 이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사도 바울은요, 이 편지 쓸 때, 쓸 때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적어도 내가 사랑하는 빌립보 성도들이 평강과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럼 평강은요, 기억하세요. 오직 은혜를 통해서만 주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냥 내가 평안하기만 원하면 여러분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통하여 우리는 언제나 평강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또한 그들이 무엇을 감사하고 기뻐했나요? 빌립보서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어, 그들이 기쁨이라는 단어를 무려 이 빌립보서에서 무려 열 번 이상 사용했다는 것을 제가 찾아낼 수 있었어요. 한번 여러분 심심하시면 빌립보서 읽으시면서 기쁨, 뭐 기뻐하다라는 단어 한번 동그라미 쳐보세요. 제가 세봤더니 열 번 이상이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진짜 이들에게 기뻐하라고 말하고 싶었구나. 여러분 너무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지금 빌립보가, 아, 지금 빌립보 교회인들에게 편지 쓰는 사도 바울이 어느 위치에 있다고요? 자유인이에요? 아니면 갇혀있는 사람이에요? 갇혀있는 사람이잖아요. 여러분 권서 얼굴 보셨어요?
어, 한 달 전 권사 얼굴과 지금 권사 얼굴은요 완전히 달라요. 그때는요 뭐 군기도 들어갔지만 안에 자유함이 없었어. 왜? 목사님 저 내일 또 들어가요. 이러니까 막 얼굴에 막 어둠이 막, 막 밀려오는 거야. 또 언제 나오니 그러면 아, 잘 모르겠어요 이러면서 막 어둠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권사야 막 이러면 제가 물어봤어요. 권, 너, 너 요즘에 몇 시에 나오더니 권사가 저한테 씨 웃으면서 뭐 저 아홉 시, 열 시에 일어나는데 이러더라고요. 얼마나 좋아요. 군대 있으면요 막 일곱, 여섯 시만 되면 막 기상 나팔 울리고 일어나야 됩니다. 막. 근데 지금은 한 달도 안 됐는데 지금 자유롭게 늦잠도 잘 수 있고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어요. 군대가요 옛날 같지 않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갇혀있는 것 자체는요 똑같아요. 내 맘대로 못 나가, 담벼락 못 넘어요. 아무리 자유롭게 해도 똑같습니다. 가태 연금 상태에 있는 사도 바울 자유롭지만 그렇게 기뻐하라고 말할 정도는 아니잖아요. 근데 그가 열 번 이상 빌립보 교인들에게 기뻐하라고 말할 수 있었던 거는 내가 주님 안에서, 주님 은혜 안에서 뭘 누렸기 때문에, 따라합시다. 평강을 누렸기 때문에. 평강을 누렸기 때문에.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속에서 평강을 누리는 우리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쁨, 감사의 이유는요, 복음에 참여하기 때문이라고 오늘 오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전 여러분 도전합니다. 여러분 정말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을 참여하고 싶잖아요. 복음을 위해서 달려가는 그 열차에 올라타시면 돼요. 그게 수련회면요, 수련회에 올라타시면 됩니다. 그게 기도회면요, 기도에 올라타시면 돼요. 그게 예배면 예배에 올라타시면 됩니다. 그게 봉사활동인 봉사라면요, 봉사에 헌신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철야 때 느꼈던 것처럼 몸은 피곤하지만 정말 말할 수 없는 기쁨을, 은혜를 누릴 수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이에요. 사도의, 사도 바울의 네 가지 감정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한번 따라, 눈 한번 따라 보세요. 삼 절에 보니까 감사하며, 어, 동그라미 치셔도 됩니다. 감사라는 감정이 있어요. 사 절에 보니까 어떤 감정이 있어요? 기쁨으로라는 기쁨의 감정이 있어요. 세 번째는요, 팔, 육 절에 보니까 확신이라는 감정이 있어요. 확신. 그리고 마지막 팔 절에 보니까 어떤 감정이 있어요? 사모라는 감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 빌립보서를 이해하려면 사도행전 빌립보서 일 장에 나와 있는 이 네 가지 사도 바울의 감정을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말씀 나눌 거예요. 다음 주 나눌 겁니다. 사도 바울은 좀 더 다른 관점으로 이걸 해석했어요. 그냥 예수 믿으면 구원, 다논, 따놓은 당상 이런 것이, 그런 복권 이런 것이 아니라, 보험 이런 뜻이 아니라 구원의 성취를 믿고 내가 구원받을 것을 믿고요. 그 다음부터는요, 삶의 고난 속에서도 따라합시다. 견디고 인내하는 삶.
내가 견딜 수 있는 이유는요, 이 고난이 끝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 오시는 날 내 고난이 끝난다 라는 믿음과 확신이 성도의 견인으로 표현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왜 고난 중에도 다를 수 있는지 아세요? 왜 고난 중에도 내 집이 망했는데 교회 와서 왜 찬송 부르면서 기뻐할 수 있는지 아세요? 그건요, 이 고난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인생이 유한하듯이 이 고난도 곧 끝나게 될 것이다. 유명한 말도 있잖아요. 이 또한 지나가리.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런 말처럼 주님 오시는 그날, 주님 우리에게 평강 주시는 그날 나의 고난이 다 끝난다라는 것이 우리가 붙잡아야 될 믿음의 확신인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바울이 이렇게 내가 정말 감사하고, 어, 이걸 좀 빼먹었는데요. 왜 이렇게 감사 편지를 쓸 수밖에 없었냐면요, 아까도 얘기했죠. 가택연금. 내가 갇힐 감옥에 내가 집을, 집값을 주고 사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집이 있어야 가택연금을 하는데 내 집이 없으면 내 집에 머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집을 사든지 아니면 우리말로 하면 임대, 렌트를 해가지고 매달 그 집값을 내야 되는데, 사도 바울이 노임, 노임을 받은 자예요? 자유로운 자예요? 아니면 매여 있는 자예요? 매여 있는 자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원래 직업이 뭔지 아세요? 텐트 메이커. 텐트를 만들어서 팔아가지고 생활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감옥 안에서 가택연금 속에서 텐트를 팔 수 있어요? 못 팔아요. 그래서 거기 있으면 여러 가지 굶기도 하고요. 또 그 당시 문헌에 보니까 그 가택연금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라가 밥을 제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못 벌면요, 돈이 없으면 굶어 죽는 그런 상황. 근데 여기에 누가 도와줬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물심양면으로 그를 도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회복되고 난 다음에 죽, 아홉 번 죽고 죽을 위기를 넘고 회복한 다음에 가장 먼저 로마 그 감옥에서 썼던 편지가 바로 이 빌립보서, 빌립보 지역에 있는 교회, 교회 성도들에게 그동안 당신들 때문에 내가 살았습니다. 당신들이 도와주셔서 저는 이렇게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라고 감사 편지를 쓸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일 장 이 빌립보서의 주제가 기쁨이라고 했잖아요. 감사, 기쁨. 생각해보세요. 감옥에 있는 사람이 감사할 게 편해요? 아니면 많아요? 아니면 밖에 있는 사람이 감사할 게 많아요? 당연히 밖에 있는 사람이 감사할 게 많죠. 근데 감옥에 있는 내가 밖에 있는 우리 빌립보 성도들에게 감사하라고 하는 거예요. 기뻐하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갇혔느냐 열렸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평강 주시는 주님이 있느냐.
내가 주님이 있으면 감옥 안에 있어도요 천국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내가 아무리 밖에서 자유롭게 돈이 많아도요 내 안에 평강 주신 주님이 없으면 우리는 감옥 안에 있는 사람보다 더 우울하고 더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사도 바울이 힘주어 열 번이나 기뻐하라고 말했던 그 이유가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고 싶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순수하게 복음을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조건적으로 이거 해주면 내가 예수 믿을게요. 이거 해주면 제가 평강 누릴게요. 이거 해주면 봉사할게요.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는 한번 어떤 분하고 심각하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저는 사실 제가 교회 봉사하면서 우리 교회 지금 뭐 찬양팀에 섬기는 우리 청년들에게 저는 교회가 사례 주는 것을 저는 반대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여러분, 저는, 저는 사례를 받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인이 아니에요. 저는 우리 교회를 돕기 위해서 왔으니까 제 삶을 교회가 책임지는 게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우리 교인이에요? 외부 사람이에요? 교인이잖아요. 우리 교회 청년이잖아요. 우리 교회 청년이 받은 은혜를 가지고 우리 교회를 섬기고 우리 교회, 우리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데 사례를 받는다? 너무 자존심 상한 일 아닐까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떤 청년이 저한테 그런 얘기 하길래 내가, 야, 너 자존심 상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돈을 준다고도, 목사님 저 사역자 아니에요. 저 우리 교회에서 은혜 받아서 우리 교회 섬기는 그런 예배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 돈 가져가세요. 전 던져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제가 그쪽에 반문했어요. 그게 맞는 거 아니야? 저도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수십 년 동안 사역했는데요. 저 돈 한 푼도 안 받았어요. 왜? 제가 섬기는 교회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 순수하게 복음을 받아들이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헌신을 요구할 때 이거 해주면 할게요. 저거 해주면 할게요. 아, 이거 하는데 밥 안 사줘요? 이거 하는데 나 이거 대접 안 해줘요? 여러분, 그건요 진짜 사도 바울처럼 복음의 빚진 자가 하는 말이 아니에요. 성경은 그거를 가짜라고 얘기합니다. 전 여러분들이요 순수한 복음의 빚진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끊임없이 감사하고요, 끊임없이 기뻐하고요, 끊임없이 모든 영혼이 나를 통하여 구원받을 때까지 예배자의 자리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